안녕하세요. 청주시 오송의 미래공인중개사 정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예고한 대로 오송역세권 지역주택조합인 현대힐스테이트에 대해 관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오송역세권 현대힐스테이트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 먼저 지역주택조합부터 알아야겠죠? 지역주택조합은 일정한 자격요건을 갖춘 지역주민이 조합을 구성해 공동으로 용지를 매입하고 집을 짓는 제도로 자격요건이 중요합니다. 자격요건으로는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현재 동일한 시, 군, 구 지역에 6개월 이상 거주하고 주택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로부터 해당 주택조합 입주 가능일까지 무주택자이거나 전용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한 채 소유한 세대주이어야만 합니다. 지역주택조합의 장점은 조합원이 토지비, 건축비를 부담하는 직접 개발 방식이므로 금융비용, 마케팅 비용 등을 절감하여 분양가가 저렴한 것이라면 단점은 조합의 운영 비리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. 예전엔 지역주택조합하면 다들 조합 비리로 생각하시겠지만 요즘은 투명하게 처리하는 곳이 많아져서 저렴한 분양가로 분양받을 수 있는 지역주택조합들이 사업 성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지역주택조합의 특징을 대략적으로 말씀드렸으니 오송역세권 현대힐스테이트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송역세권 현대힐스테이트는 2020년 12월 오송역세권 도시개발조합의 환지계획 승인 후 2021년 2월 조합 설립 인가 신청서를 접수하고 2021년 6월에 오송역 현대힐 지역주택조합 설립 인가가 완료되어 이제 7, 8월에 건축 심의 예정입니다. 오송역 현대힐스테이트는 59제곱미터 999세대, 74제곱미터 542세대, 84제곱미터 553세대로 총 2094세대이며 이 중 501세대는 임대이며 1593세대는 조합원 분양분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조합원 자격처럼 오송역 현대힐스테이트의 조합원 자격은 2020년 5월 기준으로 충청북도 6개월 이상 거주자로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주택 한 채 소유자인 세대주이거나 무주택자이어야 합니다. 당연히 지역주택조합이니 청약통장은 필요 없고 조합원 요건만 갖추면 됩니다. 2020년 5월에 조합원 모집 후 모델하우스를 오픈하였는데 일주일 만에 조합원 분인 1593세대는 100% 계약이 완료되었을 정도로 인기가 높았습니다. 나머지 501세대인 임대 부분은 임대 조건에 대해서는 아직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. 특히 오송 및 인근 지역의 기존 아파트가 10년 이상이 되어서 신규 분양하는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많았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조합원에게는 2천만 원 상당의 가전제품을 무상 제공하고 풀옵션의 확장비 면제라는 파격적인 조건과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으로 평당 800만원 중반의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했습니다. 이는 얼마 전 분양해서 지금 계약하고 있는 오송 2산단의 동양파라곤 센트럴시티의 전용 59제곱미터의 분양 금액과 얼마 차이가 나지 않는 금액입니다. 오송역 현대힐스테이트는 위치 또한 오송역을 도보로 10분 내에 이용할 수 있고 내부 구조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전평형 4베이의 구조로 설계되었고 브랜드 가치 또한 현대힐스테이트 브랜드로 오송에서 랜드마크 될 브랜드가 될 것 같습니다. 오송역 현대힐스테이트는 2094세대의 대단지로 단지 내 사우나와 25m의 3개 레인이 있는 수영장까지 갖춰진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 조합원들의 만족도까지 채워주었습니다. 오송역 현대힐스테이트는 건축 허가 완료 후 9월쯤 착공 예정이며 현재는 입주권 상태입니다. 입주 예정일은 2023년 12월 예정입니다. 오송의 역세권 사업이 2010년 11월에 오송역이 개통 후 시간이 지나는 동안 여러 차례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. 오송 역세권의 도시개발조합 사업의 주요 사업들이 지금 진행 중이므로 오송역의 교통호재와 같이 맞물려서 오송역의 미래 가치는 이제부터 기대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이제 본격적인 장마철이 되었으니 구독자분들 습하고 덥다고 짜증내지 마시고 무더운 여름 맛있는 보양식 드시고 시원하고 쿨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저는 청주시 오송의 미래공인중개사 정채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